안녕하십니까, 쇼핑 중독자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슈퍼스타 제품하고 테스모 제품하고 어, 제가 써봤기 때문에 어떤 점이 비슷하고 어떤 점이 좀 아쉬운 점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클램프는 동일하겠습니다. 예, 둘 다 똑같아요. 그리고 스위치 타입도 예, 동일하고, 그리고 배터리는 얘는 십이 볼트, 얘는 십팔 볼트인데 이천이고, 예, 얘는 좀 튀어나와가지고 작업할 때 조금 걸리고, 얘는 홍대 출신의 디자이너가 했기 때문에 슬림 해가지고 예, 작업할 때 조금 예, 부드, 예, 좀 괜찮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배터리 잔량 표시가 없다 하는 게 좀 아쉽고, 얘는 요 뒤에 잔량 표시가 된다 하는 것도 예, 장점이고, 그리고 가격은 얘는 솔직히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모르고, 얘는 가격이 조금 사십만 원 조금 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엔 가격이 조금 아, 예, 그리고 성능 면에서는 둘 다 동일. 그리고 얘는 클램프가 테스모만 표시되어 있고, 얘는 스마트링크 색깔로 되어 있어가지고 작업할 때 아주 용이하다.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여튼 제품이 뭐 서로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 가볍고 조금 예, 투박스럽고 합니다. 안녕.